X세제곱은 1과 x세제곱은 마이너스 1의 근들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로 x세제곱은 1의 허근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x세제곱은 1이면 x세제곱 마이너스 1은 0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얘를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죠? 세제곱 마이너스 세제곱이니까 x 마이너스 1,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실근을 x는 1을 갖고요. 그럼 나머지 두 근은 어디에서 생겨요? x제곱 플러스 x는 0 여기에서 생기는 거죠. 자, 얘는 판별식이 0보다 작아지기 때문에 요 방정식에서 허근이 생기는 거야. 자, 그러면 그 허근을 우리가 오메가라고 둡시다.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둔다면, 자, 이 2차 방정식의 지금 계수들이 다 뭐예요? 실수죠. 그러면 오메가가 근이면 다른 한 근으로 바오메가를 줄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x세제곱은 1의 세 근은 어떻게 돼요? 오메가와 바오메가와 실근 1 하나 이렇게 세 개를 갖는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이 오메가와 바오메가는 x세제곱은 1의 근이기도 하지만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은 0의 근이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내용을 잡아줄 수 있어요. x세제곱은 1의 근이니까 오메가의 세제곱은 1, 바오메가의 세제곱은 1 이런 거 만들 수 있죠. 그리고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은 0의 근이기도 하죠. 그래서 오메가의 제곱 더하기 오메가 플러스 1은 0, 바오메가의 제곱 플러스 바오메가 플러스 1은 0 이런 거 만들 수 있어요. 거기에 이 오메가와 바오메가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니까요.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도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메가 플러스 바오메가는 얼마? 마이너스 1. 오메가 곱하기 바오메가는 1이다 라는 내용을 다 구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조건이 x세제곱은 1이다 라고 나오던가 아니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이다 라고 나와도 지금 주어진 이 내용들을 다 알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문제들에서 요거만 주어졌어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이다 라고 주어졌으면 이 앞에다가 x 마이너스 1을 곱한 식도 생각해 봐야 되겠구나 라는 것까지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 내용들을 약간씩 조립을 해서 다른 내용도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오메가 바오메가는 1이죠. 그럼 오메가는 바오메가분의 1하고 같은 거 알 수 있죠. 그리고 오메가의 세제곱은 1이라고 했어요. 오메가의 세제곱은 1이니까 여기에서 바오메가는 얼마가 돼요? 바오메가는 오메가 제곱분의 1이에요. 그럼 우리는 여기하고 여기가 서로 같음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오메가의 제곱은 바오메가하고 같구나라는 것까지도 만들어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없는 내용들은 주어진 내용을 조립해서 하나하나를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오메가 같은 경우 지금 x세제곱은 1에서 생기는 한 허근 오메가에서 오메가의 세제곱은 1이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요. 이 방정식에서 생기는 오메가 같은 경우는 주기가 3이에요. 자, 주기가 3이라는 얘기는 뭐야? 세 칸마다 반복적으로 똑같은 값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오메가, 오메가 제곱, 오메가 세제곱 얘가 얼마? 1 되고 그 다음 뭐 나온다고? 오메가의 4제곱은 다시 오메가로 바뀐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오메가의 5제곱은 또 오메가의 제곱으로 쓸 수 있고 오메가의 6제곱은 1이다라는 것까지 해서 세 개 단위로 같은 값이 계속 반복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x세제곱은 마이너스 1의 허근의 성질은 어떨까요? 우리 x세제곱은 1에서 생기는 내용과 똑같습니다. 자, x세제곱은 마이너스 1이면 x세제곱 플러스 1은 0이다 라는 얘기고 얘 인수분해 해주면 x 플러스 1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생기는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두면 다른 한 허근은 바오메가고 그럼 나머지 한 실근은 얼마요? 마이너스 1 해서 이렇게 세 실근 가짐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오메가에 대해서 오메가의 세제곱은 얼마? 마이너스 1인 거 알 수 있고 마찬가지로 바오메가의 세제곱도 마이너스 1이 됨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여기 2차 방정식이 생기는 거 오메가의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 다음 바오메가의 제곱 마이너스 바오메가 플러스 1은 0. 다음 두 근의 합 오메가 플러스 바오메가는 1 되는 거고 오메가 바오메가는 1 된다라는 내용까지 잡아줄 수 있죠. 그리고 여기에서 생기는 내용들을 이용해서 자, 오메가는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분의 1 되는 거고 여기 곱에서 생기는 오메가는 바 오메가분의 1이니까요. 결론은 뭐예요? 오메가의 제곱은 마이너스 바 오메가하고 같겠구나. 이런 것도 잡아줄 수 있어야 돼요. 그럼 여기서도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 요거 나왔네? 그럼 앞에다가 무엇을? X 플러스 1을 곱해서 생각해야 되겠구나. 요것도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까지 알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 나오면 뭐 곱하자? x 마이너스 1을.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 나오면 x 플러스 1을 곱해서 생각합시다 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앞에서처럼 오메가의 세제곱은 1이다 라는 내용을 가지고 세 개 단위로 반복 구간을 만들었듯이 오메가의 세제곱은 여기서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얘도 반복되는 구간을 잡아줄 수 있어요. 그럼 나열을 하면 오메가, 오메가의 제곱, 오메가의 세제곱, 얘가 마이너스 1 되는 거죠. 그럼 오메가의 4제곱은 얼마 되겠어요? 마이너스 오메가. 오메가의 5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의 제곱, 오메가의 6제곱은 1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오메가의 7제곱이 얼마가 되는 거야? 다시 오메가로 바뀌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오메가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면 얘는 몇 개 단위로? 6개 단위로 반복이 된다는 얘기야. 아, 그래서 주기가 6인 상태의 반복이 나오는구나 라는 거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예제를 볼게요. x세제곱은 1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뒀어요. x세제곱은 1의 한 허근을 오메가. 자, 그럼 다른 한 허근은 뭐라고? 바 오메가 돼야 되는 거고, 그 다음 요 상태면 여기에서 생기는 근들을 이용해서 뭘 잡아줘야 돼? 오메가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 바오메가의 제곱 플러스 바오메가 플러스 1은 0. 그 다음에 오메가 플러스 바오메가는 마이너스 1. 오메가 곱하기 바오메가는 1. 뭐 요런 내용이 기본적으로 깔리고, 거기에 오메가의 세제곱은 1, 바오메가의 세제곱도 1이다. 얘네들을 알 수 있어야 돼요, 일단. 자, 그러면 1번 문제를 한번 봅시다. 1번. 1 더하기 2오메가 더하기 3오메가의 제곱 더하기 4오메가의 세제곱 더하기 5오메가의 4제곱 더하기 6오메가의 5제곱 7오메가의 6제곱. 자, 얘네들 간단히 하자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오메가의 세제곱은 1이니까 규칙성을 3개 단위로 갖는다 그랬죠. 그래서 1 더하기 2오메가 더하기 3오메가의 제곱에 여기 오메가의 세제곱은 1이니까요. 4 되고 그 다음 5오메가 6오메가의 제곱 더하기 7까지예요. 자, 그래서 이걸 정리해주면 뭐 나오죠?
9 오메가의 제곱 나오고요. 그 다음 7 오메가 나오고 더하기 12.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얘네를 어디까지 만들자는 얘기야? A 오메가 더하기 B꼴로 나타내고 싶다고. 그럼 여기 오메가의 제곱이 사라져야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런데 아까 주어진 식에서 오메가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라는 거 우리 알 수 있는 거죠. 그럼 여기서 오메가의 제곱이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과 같다라는 거 잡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 값을 어디에다가 오메가의 제곱 대신에 이렇게 대입하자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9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 더하기 7 오메가 플러스 12 요걸 계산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2 오메가 플러스 3까지 계산할 수 있겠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 그럼 B는 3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보죠. 두 번째 문제는 3 오메가 플러스 1 곱하기 바 3 오메가 플러스 1 분의 오메가 마이너스 1 바 오메가 마이너스 1 요거 계산하재요. 자, 그런데 이 켤레 부호 자체는 허수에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3 오메가 플러스 1에 3 바 오메가 플러스 1 분의 오메가 마이너스 1에 바 오메가 마이너스 1 요렇게 계산이 됩니다. 자, 그럼 분모 정리해주면요. 9 오메가 바 오메가 더하기 3의 오메가 플러스 바 오메가 더하기 1 분의 오메가 바 오메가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바 오메가 플러스 1 요렇게 계산되겠죠. 자, 그럼 두 오메가 바 오메가 얼마라 그랬어? 1 플러스는 오메가 플러스 바 오메가는 마이너스 1이라 그랬어요. 그럼 얘는 9 마이너스 3 플러스 1 분의 1 플러스 1 플러스 1 요렇게 계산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7분의 3. 자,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듯이 켤레근들도 이용해 주시면 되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세 번째 문제는 규칙성에 대한 얘기예요. fn은 오메가의 n제곱 플러스 1분의 오메가의 2n제곱이래. 이랬을 때 n에다가 1부터 20까지 넣은 것의 합을 구하자라는 얘기죠. 그럼 얘네는 적당히 넣고 어디까지 규칙성이 생기는지를 확인해 주십니다. 그럼 f1은요. 오메가 플러스 1분의 오메가의 제곱인데 오메가의 제곱은 무엇과 같아요? 오메가 제곱은 얘를 이용해 주니까 오메가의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오메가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이라서 얘는 마이너스 1 나옵니다. 그럼 두 번째 F2는요.
오메가 제곱 플러스 1분의 오메가의 4제곱이야. 그럼 오메가의 4제곱은 무엇과 같아요? 오메가하고 같아지죠? 그럼 오메가 제곱 플러스 1은요? 여기서 오메가 제곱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오메가하고 같아요. 그래서 얘 역시도 마이너스 1. 그럼 F3은요? 오메가의 세제곱 플러스 1분의 오메가의 6제곱인데 오메가의 세제곱이나 6제곱이나 둘 다 얼마야? 1인 거죠. 그래서 2분의 1. 그럼 F4는요? F4는 오메가 4제곱 플러스 1분의 오메가의 8제곱이라서 오메가 플러스 1분의 오메가의 제곱. 아, 그러면 F1과 같네요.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1. 결국은 무슨 소리예요? 얘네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2분의 1 요 세 가지가 반복적으로 나온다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얼마부터 얼마까지야? F1부터 F20까지가 되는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2분의 1이 몇 개가 생겨요? 6개가 생기겠죠. 그리고 2개가 더 남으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요 상태의 계산이 됩니다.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계산하면 얘는 마이너스 11, 아, 요렇게 되는 거 알 수 있어야 되겠죠.